안녕하세요. 오늘은 젠레스 존 제로 무과금 계정 영상 가져왔어요. 무과금으로도 위험한 강습전 구별을 달성할 수 있는데요. 먼저 무과금 인증부터 보여드릴게요. 초회 보너스를 받지 않았고 월정액도 하지 않았어요. 스킨도 하나도 사지 않았어요. 배틀 패스도 구매하지 않았어요. 창고에 있는 무기를 보면 뽀뽀나 게임볼 같은 펀드 무기도 없어요. 이 정도면 무과금 인증으로 충분한 것 같네요. S급 에이전트는 유즈하 명함, 의현 명전, 귤복복 명함, 미야비 이돌 이제, 이블린 명함, 아스트라 명함, 트리거 명함, 버니스 명함 가지고 있어요. 무과금으로도 재밌게 즐기고 있어서 무과금으로 즐기는 분들께도 참고가 되면 좋겠네요. 저는 강습전이 제일 재밌는 컨텐츠라 생각해서 앞으로 강습전 어떻게 준비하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적재는 승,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용서는.